안녕하세요, 림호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몰아서 촬영하는 그 마지막 리뷰인데, 가면라이더 빌드의 모든 악의 원흉, 처음부터 끝까지의 악당 가면라이더 에볼입니다. 제가 원래 악당은 잘 안 사는 주의인데, 아니 이 라이더 킥스 피규어에 에볼 컬러가 굉장히 예쁘게 나온 거예요. 이게 자꾸 눈에 아른아른 거려서 결국 한 번에 샀습니다. 옆에를 보면은 이렇게 에볼의 건방진 포즈가 있고, 여기도 와우, 컬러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짙은 레드와 짙은 블루와 골드의 조화. 와우, 골드 비율이 높아서 제가 되게 끌렸나봐요. 저 골드 좋아하니까. 뒷면에 보면은 어 이렇게 서서 킥하는 게 나와있고, 지오 빌드 크로즈 그리스, 그리고 빌드의 크로즈 빌드 폼. 우리의 호구형은 여기에 끼지도 못했네요. 아무튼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면라이더 에볼. 에볼의 이 모습은 에볼 코브라 폼이라고 해요. 제가 지금까지 산 RKF 시리즈 제품 중에서 그리스와 맞먹을 정도로 이쁩니다. 정말 이뻐요. 잘 나온 걸로 치면 제일 잘 나왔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일단 이 얼굴 조형 같은 것도 자세히 보시면 되게 세세하게 잘 나왔죠. 가슴도 그렇고 어깨 조형도 되게 잘 나왔습니다. 금빛이 막 번쩍번쩍해요. 이 팔 같은 데도 되게 잘 나왔고, 아 여기 뒷면 도색이 안 되는 게 진짜 아쉽지만 그래도 이 동그라미는 반으로 잘라놓지 않고 다 도색해줬네요. 이 에볼 드라이버 컬러 요거 색깔 나름 잘 나왔고 여기에 남색으로 칠해줬네요. 다리도 금색 비율이 상당히 높아가지고 어, 되게 화려해요. 여기도 막 컬러가 되게 다채롭죠. 뒷면에 보면은 좀 블랙이 많습니다. 하지만 머리 뒤통수는 네이비로 되어 있고 블랙이 아니라 다행이네. 그리고 다리도 네이비로 다 되어 있습니다. 팔도 다 네이비로 되어 있고 그나마 덜 심심한 느낌? 이 어깨 장식도 금색이 뒤에까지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나름 심심하진 않은 느낌이에요. 자, 에볼을 이렇고 구성품으로 요 스팀 라이플이 들어있습니다. 요 스팀 라이플은 사실 에볼이 이걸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았는데 뭐 들어있으면 좋은 거죠. 그리고 손 parts, RKF 가면라이더 빌드 제품군은 이렇게 손 파츠를 다 따로따로 넣어줬네. 왜 현재 방영 중인 지오에는 이렇게 안 해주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 일단 에볼의 가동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머리, 아 머리는 확실히 옆에 걸리적거리는 게 많아서 그렇게 많이 안 움직여요. 그리고 어깨, 어깨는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고 팔은 요만큼, 요만큼이 최대네요. 여기도 요만큼. 그리고 여기 돌아가는 거는 다른 거랑 다 똑같고 손목도 잘 돌아갑니다. 얘도 흉부가 이렇게 가동을 하고 앞뒤로 이렇게 가동하고 좌우로도 이렇게 잘 가동하죠. 다리는 이렇게 잘 올라가고 뒤로도 한 이렇게 요만큼 꺾기도 하고 발목도 뭐 다 똑같습니다. 크게 다른 것들이랑 다르지 않네요.
림호의 tokusatsu.
에볼에게 스팀 라이플을 한번 쥐어줘 보겠습니다. 스팀 라이플을 이렇게 손에 끼면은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데 그다지 꽉 잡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좀 헐거워서 쉽게 떨어집니다. 손에서. 그게 좀 아쉽네요. 이 스팀 라이플을 보니까 제가 군 시절에 썼던 케이투 라이플 총이 생각나네요. 이런 식으로 어깨 견착을 해서 쓰죠. 이렇게 <laughs> 절대로 군대에서는 이렇게 손으로 들고 쏘지 않아요.
아, 이렇게 계속 떨어집니다. 왜 이렇게 고정이 헐거울까? 이거 약간 손 디자인에 좀 문제가 있는 건지. 아무래도 에볼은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좀 어울리네요. 이번에는 손을 한번 교체해 볼게요. 이렇게 빼고 이 포즈 손을 끼워 보겠습니다. 반대쪽도 빼고 끼우고, 이런 식의 더 자연스러운 포즈를 취할 수 있죠. 확실히 이 손 하나로 되게 느낌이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거 얼핏 보면은 실제 극중에서의 슈트가 같아 보이기도 하고 이 손 하나 때문에 좋은 것 같네요.
림호의 tokusatsu.
자, 이렇게 금빛 찬란한 에볼과 그리스의 비교. 둘 다 금빛이 엄청 화려하죠. 물론 금빛 비율은 이 그리스가 훨씬 높지만 에볼도 지지 않는 금빛을 보여줍니다. 와, 너무 좋아. 그리고, 그리고 우리의 호구형과 끝까지 이용만 당하던 호구형. 둘이서 하나! 우리 크로즈와 함께 에볼 크로즈 폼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머리를 바꿔 낄 수 있나 하고 머리를 빼보려고 했는데 머리가 안 빠지네요. 괜히 했다가 망가뜨릴까봐 그냥 얌전히 하지 않겠습니다. 주인공과 최대 악당. 뭔가 에볼이 레드랑 블루도 좀 갖고 있어가지고 빌드의 컬러를 갖고 있는 느낌이에요. 변신기도 같은 디자인이지만 다른 컬러로 인해서 아예 다른 드라이버라고 불리죠. 카리스마가 엄청 있기보다는 굉장히 머리가 좋고 악함으로 똘똘 뭉친 그런 악당이었습니다.
림호의 tokusatsu.
네, 이렇게 RKF 시리즈 가면라이더 빌드 제품군의 다섯 종 리뷰를 모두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거 외에는 빌드 시리즈는 더 이상 사지 않을 것 같네요. 이제까지의 리뷰 재밌게 보셨나요? 얘네 둘까지 발매하면은 몰아서 찍으려고 얘네 셋을 계속 대기하고 있었는데 아, 드디어 다 찍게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 빌드 시리즈 중에서 빌드와 크로즈는 제 일본인 친구인 사키가 선물을 해준 거라서 이 제품들은 평생 소장하는 걸로. <laughs> 되팔지 않습니다. 이거는 선물을 받은 거기 때문에 얘네 둘은 안 파는데 얘네들을 팔기가 좀 그렇죠. 그냥 평생 소장하겠습니다. 사키짱 아리가또. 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앞으로도 한국에서 보기 힘들고 더 레어한 제품들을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좋아요와 구독 꼭 해주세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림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